안녕하세요. 영어를 가르치는 김성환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어휘 논리 문제를 준비했고요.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풀 때 낚이지 말도록, 그래서 좀 주의한 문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해석을 해보고 문제 풀어보고 어휘를 정리해드리고 한번 따라가 보죠. 해석을 해보면 convention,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전통이라는 뜻이죠. 전통, 뭐 협약, 관습 이런 뜻이지만 뭐 모임이라는 뜻도 있기는 한데 여기서는 뭐 전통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좀 더 적합할 것 같아요. 전통을 받아들이는 것은 종종 blank한다. 사람들에게 a compelling force, 강압적인 강력한 힘을 사람들에게 blank해서 so that, 그래서 it may be difficult, 어렵다, to break with them, 그것들을 깨트리고 to and move in some other direction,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어렵다. 이 소리인데 한번 구문 분석을 좀 해볼게요. 전통을 받아들이는 것은 종종 blank하다. 사람들에게. 여기 지금 to people 제가 일단 괄호를 때릴게요. 왜 괄호 때리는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강압적인, compelling은 강압적인이라는 뜻이니까 강압적인이면 blank에서 여기 잘 보세요. so that 나오죠? so that을 기준으로 앞문장은 원인이 나오고 so that 뒷문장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전통을 받아들이는 것이 강압적인 힘을 blank해서 그 결과 so that 이하하다. it은 가주어고요. 가주어고 to 이하 자체가 뭐예요? 진주어죠. 그래서 to break with them, 그것들을 깨트리는 것은 어렵다. 여기에서 them이 가리키는 거는 conventions겠고요. 이 전통들을 깨트리는 것은 어렵고 그리고 move in some other direction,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은 또 어렵대요. 여기에 지금 뭐 생략돼 있어요? move와 and 사이에 to가 지금 생략돼 있는 거죠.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해서 and가 연결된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야 될 건 전통을 깨트리는 건 어렵대요. 그러면 그 전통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이 뭐 했겠어요? 사람들에게 강압적인 힘을 부여했으니까 그거 자체를 깨트리는 게 어렵겠죠. 문맥상. 그러면 정답을 일단 찾아나가 보면 일 번의 condone, 나중에 단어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condone은 묵과하다, 용인하다, 못 본 체하고 지나가다 라는 뜻이고요. 이 번의 circumscribe는 제한하다 라는 뜻이고요. 삼 번의 impart는 전달하다, 부여하다 이런 뜻이죠. 사 번의 defuse는 진정시키다, 누그러뜨리다 라는 뜻이니까 정답은 뭐로 가셔야 돼요?
삼 번으로 가시는 게 맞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행여나 잘못 해석하면 정답을 이 번으로 가실 수가 있는데 일단 만약에 내가 이 번을 넣었어요. 그리고 to people을 갖다가 목적으로 해석을 했다고. 그러면 사람들에게 제한한다. 사람들을 제한하고 한정한다라고 해서 정답을 이 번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blank 동사 자리고 이 blank 동사에 대한 목적어가 뭐예요? A compelling force가 목적어잖아요. To people은 전명구라고. 이 구조 자체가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 동사가 나오고요. A to B 이 구조가 나오죠. 이런 동사들 주로 뭐 있어요? Give A to B 혹은 attribute A to B 예를 들면은 혹은 ascribe A to B 혹은 bring A to B 혹은 add A to B 이런 구조에서 내가 이 문장을 바꿔서 쓰면 동사 나오고 to be 그 다음에 A 이런 식으로 A와 B의 위치가 뒤바꿔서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to people은 목적어가 아니고 전명구로 취급을 하는 거고 blank 동사에 대한 목적어는 뭐라고 보셔야 돼요? A compelling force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a compelling force를 갖다가 뭐 했겠어요? 부여를 했으니까 이 전통을 깨트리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그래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또 어렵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목적어를 to people이라고 해석하시는 순간 정답은 이 번으로 갈 확률이 높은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이거 주의 잘 하셔야 돼요. 이 문법 구문. 그래서 정답은 찾았고 단어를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일 번에 condone, 지금 S 다 빼세요. S 다 빼시면은 어, 죄송해요. 사 번에 S를 제가 뺐네요. 모르고. 일단 일 번에 condone 이 자체는 뜻이 뭐예요? 묵과하다, 용인하다, 못 본 채 하고 넘기다, 지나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동의어로는 뭐가 있냐면 disregard가 있죠. 혹은 overlook, 혹은 ignore, 혹은 숙어로는 wink at, 혹은 blink at. 못 본 채 하고 지나가다, 묵과하다, 용인하다, condone. 그 다음에 circumscribe 보면은 이 어원 자체가 circum이라는 거는 그냥 쉬운 말로 around의 의미거든요. around. 그 다음에 scribe 자체는 어원이 뭐예요? write예요. 그래서 이렇게 원의 둘레를 이렇게 내가 여기에 있고 원 둘레를 갖다가 쳐서 너 여기 바깥으로 넘어가지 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제한하다라는 뜻이거든요. circumscribe에는 제한하다에서 동사로 동의어로는 restrict 혹은 restrain 혹은 confine 혹은 constrain.
혹은 inhibit 이런 것들이 다 동의어로 볼 수 있겠고, 여러분들이 근데 또 주의하셔야 될 게 circumscribe 보면은 혼동되는 어휘들이 있죠. 혼동되는 어휘가 뭐 있어요? 예를 들면은 scribe 들어가는 거, prescribe가 있죠. 그 다음에 subscribe가 있고, 이 pre라는 거는 어원이 뭐예요? 사전에 미리, before의 의미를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써놓긴 써놓는데 미리 써놔요. 그러니까 무슨 뜻? 첫 번째, 규정하다 혹은 지시하다 이런 뜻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행동은 하셔도 되고 이런 행동은 하시면 안 되고 약은 식후 삼십 분 뒤에 드셔야 됩니다라고 규정을 해놓죠. 그러니까 두 번째 뜻으로는 무슨 뜻이 생겨요? 처방하다라는 뜻이 생기는 거죠. prescribe에는 어원 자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circumscribe, prescribe, subscribe 구분하시면 외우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 subscribe에서 sub라는 거는 자체가 무슨 뜻이에요? under의 의미예요. under. 그러니까 문서 자체에서 문서 자체에서 내가 이 맨 아래쪽에 써놓는 게 뭐예요? 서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 뜻은 첫 번째 뭐 서명하다라는 뜻이 생기는 거고, 두 번째 뜻이 무슨 뜻? 서명을 했으면 내가 그 문서에 동의를 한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동의하다. 혹은 내가 어떤 신문이나 잡지 서명을 했어요. 거기에다가 밑에다가 계약서에. 그럼 무슨 뜻이에요? 구독하다라는 뜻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prescribe에는 규정하다, 지시하다, 처방하다라는 뜻이 생기는 거고 subscribe에는 서명하다, 그래서 동의하다, 구독하다라는 뜻이 생기는 거고 잘 구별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 번에 impart는 뜻이 뭐예요? 전달하다, 그럼 부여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동의어로는 뭐가 있어요? convey 혹은 transmit 이런 게 동의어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diffuse 자체는 원래 이게 첫 번째 뜻이 폭탄의 뇌관을 제거, 제거하다, 폭탄의 내관을 제거하다라는 뜻인데 그것까진 모르셔도 되고, 내관을 제거했으면 폭탄이 어떻게 되겠어요? 위력이 사그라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diffuse에는 진정시키다 혹은 누그러뜨리다 라는 뜻이 생겨요. 두 번째 뜻에. 그래서 많이 쓰이고 많이 나오는 단어 동의어로는 뭐가 있죠? relieve가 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화장품 자주 쓰시는 분들 알로에 젤에 보시면은 알로에 젤을 그 화장품 곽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soothing gel이라고 많이 표현되어 있죠. 그 soothing gel에서 동사 soothe 자체가 진정시키다, 누그러뜨리다 라는 뜻이니까 relieve, soothe, 그 다음에 뭐 있어요? 많이 쓰이는 단어 alleviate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어요? 또 많이 나오는 단어 mitigate라는 단어가 또 동의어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그칠 게 아니라 diffuse를 봤다면 여러분들이 이 단어 좀까지도 좀 외워두셨으면 좋겠어요. infuse라는 단어. infuse는 불어넣다, 사상을 불어넣다, 주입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diffuse는 진정시키다, 누그러뜨리다 라는 뜻이고 infuse는 불어넣다, 사상을 주입하다 라는 뜻이니까 좀 더 구별을 해주셔서 외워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논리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 풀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구문을 어떻게 분석해 나가고 목적어를 어떤 것으로 잡아야 되는지를 전달해 드렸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어휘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항상 노트에 옮겨 적으셔서 외워주신다면 항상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